십사 장 전반부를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말씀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향유를 부은 여인과 가롯 유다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해파와 유대인이 당하게 될 대환란, 그리고 자신의 재림에 대해 예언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지상 최후의 시간을 바라보시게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에는 지도자들의 흉계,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려는 흉계, 예수께 향유를 부은 여인, 그리고 배신자 가롯 유다의 모습을 유월절 식사를 전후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봐야 될 부분은 이겁니다. 예수께 향유를 부은 여인은 마리아 아닙니까? 맞죠? 그런데 마가는요, 예수께 향유를 부은 여인을 그냥 한 여인으로 그렇게 묘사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왜 그렇겠습니까? 자, 여러분이 잘 생각하면 마가복음을 읽는 독자들은 로마 황제의 박해 아래 있던 사람들이었다. 엄청난 박해 아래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메신저로 메시지를 전하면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한 여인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라는 물음표를 던지면서 지금 마가복음 십사 장 지상 최후의, 최후의 시간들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지도자들의 흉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일 절, 이 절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이 되기 이틀 전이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흉계를 꾸며 예수님을 아무도 모르게 잡아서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이들이 말했습니다. 명절 동안에는 안 돼. 사람들이 소동을 일으킬 수 있어. 여기 유월절과 무교절이 나옵니다. 유월절은 헬라어로 파스카라고 하고 무결, 무교절은 아주마스라고 하는데 이 두 말은 하나의 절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시작하는 날부터 칠 일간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 했기 때문에 무교절이라고도 한다라는 말입니다. 왜 그냥 유월절에 이렇게 말했으면 될 건데 유월절, 무교절을 함께 언급하고 있을까요?
이 절기가 지도자들의 예수님을 죽이려는 흉계와 아주 깊은 관련이 있다라는 점을 마가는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원래 유월절 무교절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치실 때에 그 가운데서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구원하였을 뿐만 아니라 마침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 생활로부터 건져내신 것을, 구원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유월절 무교절은 사람 살리는 날입니다. 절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날을 기념하여 대대로 유월절 의식을 지키라고 하셨는데, 이것은 그리스도의 대속의 구원을 바라보는 예표로서 지키도록 하신 것입니다. 지금 그리스도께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마지막 날을 보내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대속의 구원을 그 땅에 선포하기 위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대대로 지키도록 하신 이 구원의 절기를 맞이하기 이틀 전에 하나님을 먼저 잘 섬겨야만 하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흉계를 꾸며서 예수를 죽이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컬한 문제, 역설적인 모순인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도 이게 현실입니다. 사람 살리라고 대대로 기념하라고 제정하신 이 유월절 구원의 절기 이틀 전에 그 시대에 가장 신앙적이고 종교적이어야 될 사람이 예수를 죽이려고 흉계를 꾸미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도 아무도 모르게 말입니다. 이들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서워했습니다. 이 절기에 예수를 조용히 잡아 죽이면 민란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사람과 여론을 무서워하는 사람, 사람들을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는, 예수를 따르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기득권을 쥐고 있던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 여론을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여기에서 바로 예수께 향유를 부은 한 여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절부터 삼 절부터 구 절까지를 쉬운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 마을에 있는 문둥병에 걸렸던 시몬의 집에서 음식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한 여자가 매우 비싼 나드 향유 한 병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병을 열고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그러자 몇몇 사람이 화를 내면서 서로 말했습니다. 어째서 향유를 낭비하는 거지? 이 향유는 삼백 데나리온에 팔 수 있고 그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도 있었을 터인데. 그리고 여자를 호되게 나무랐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가만두어라. 어째서 여자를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좋은 일을 했다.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므로 원하면 언제든지 좋은 일을 할 수 있다. 그러나 나는 항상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했다. 죽기 전에 내 장래를 위해 내 몸에 향유를 부어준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질 때 이 여인이 한 일도 알려져서 사람들이 기억하게 될 것이다. 아멘. 자, 여기 삼 절에 마리아를, 베다니 마을이니까 당연히 마르다와 마리아 그, 그 가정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사 절에 보니까 몇몇 사람이 화를 내면서 서로 말했다. 다른 성경에는 누가 화를 내면서 말했습니까? 가롯 유다가 화를 내면서 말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는 몇몇 사람이 화를 내면서 서로 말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해의 상황 가운데서 한 여인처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몇몇 사람들의 이러한 잘못된 말들, 행동들에 휩쓸려서는 안 된다는 상황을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의 동생인 마리아 맞습니다. 그런데 마가는 마리아라 하지 않고 한 여자라고 했을까요? 우리가 이 한 여인처럼 그러한 헌신자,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마가의 독자의 상황과 연관지어서 생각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독자라고 한다면 우리 가운데 참 어려운 일을 맞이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려운 일을 맞이하고 있다고 해서 그 어려운 일에 함몰되어서 예수의 죽음과 예수의 삶과 아무런 상관없이 지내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고, 그런 상황 가운데서라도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생각하고 우리도 죽을 힘을 다해서 다시 재기하고 일어설 수 있는 우리 삶의 구원을 이루어내야 한다라는 의미로 적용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리아가 가진 향유는요, 순전한 나드로서 당시 으뜸가는 최고급 향유였습니다. 그 값이 삼백 데나리온 이상이었다는 것은 그 당시 숙련된 도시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 일 데나리온이었는데 이는 실로 굉장한 고가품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마리아가 한 여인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박해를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박해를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분께 감사하는 마음은 값비싼 향유로도 부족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기까지 하신 사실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가진 귀중하고 값진 것들을 주님을 위해 기꺼이 바치드리는 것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헌신이란, 헌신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헌신은 무엇으로부터 말미암느냐? 내가 가진 것을 주님께 드린다. 거기서부터 헌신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대속의 죽음을 죽어 주셨다라는 사실, 이 사실을 생각하고 이 사실에 기초해서 살아가면 모든 것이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분의 대속의 사건, 십자가의 대속의 사건이 있으면 여러분과 제가 이 자리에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내 모든 것을 아낌없이 그분께 드린다 한들 무엇이 아까울 수가 있겠습니까? 이 마음을 가지는 것이 헌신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이 원하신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물과 마음을 이 한 여인처럼, 마리아처럼 아낌없이 쏟을 수 있겠습니까? 그 아낌없이 헌신하는 그 자 주변에는 여러 명의 비판하는 사람이 충분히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사 절부터 마지막 구 절까지를 한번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를 위해서 죽는 것을 순교라고 합니다. 맞죠? 순교와 똑같은 의미가 헌신입니다. 헌신이 있을 때 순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나를 위해서, 내 죄를 위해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다는 사실, 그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고 죽음이라 할지라도 나를 함몰시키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삶을 살기에 그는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황제의 핍박이라 할지라도 기꺼이 예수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것입니다. 구절의 말씀은 바로 그 말씀을 지금 박해의 상황 속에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숨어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온 천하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처럼 헌신하고 예수를 위해서 순교하는 자가 많아야만 한다. 그의 이름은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한 여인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런데 바로 마가는 여기에 유다의 배신 이야기를 이 한 여인 이야기 바로 뒤에 딱 붙여놓고 있습니다. 저는 그림을 보면서 성경 묵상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위에 있는 그림은 있잖아요. 은전 삼십 냥을 가룟 유다가 받았잖아요. 그 은전 삼십을 받으면서 위에 있는 그림은 은전 삼십을 받으면서 자기 속에 있는 분노를 표출하는 그림이라고 한다면, 바로 아래에 있는 그림은 은전 삼십을 받고 이 빨간색의 옷을 입고 있는 이 사람의 눈을 한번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이 눈은 누가 볼까? 혹시나 아니겠지 하는 그런 눈인 것 같습니다. 십 절 말씀부터 여러분과 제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갔습니다. 대제사장들은 이 말을 듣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유다에게 돈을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예수님을 넘겨줄 좋은 기회를 엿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누굽니까? 예수의 제자 아닙니까? 예수의 제자는 누구를 기쁘시게 해야 될 사람일까요? 예수를 기쁘시게 해야 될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론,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그들을 기쁘게 하는 자가 가룟 유다였다. 그러니까 우리가 있잖아요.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이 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요, 그 악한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된다면 우리가 가룟 유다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있잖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될 것 같으면 우리는 이 여인처럼 헌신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를 위해서 죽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편에 서야만 하겠습니까? 마가는요, 여기에서 한 여인과 예수의 제자인 가롯 사람 유다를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 시대의 마가복음의 독자들은 이 이어진 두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아마 이렇게 받아들였을 겁니다. 우리는요, 지금 그러한 박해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 두 이야기를, 세 이야기죠. 흉계를 꾸미고 있는 지도자들, 그리고 한 여인의 헌신, 그리고 가룟 유다, 이 세 가지의 사건을 바라보면서 아, 그렇구나. 어, 마리아였어. 그 사람이 향유를 부었어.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했어. 그 정도일 거지만 그 시대의 많은 독자들은 내가 이 황제의 박해 아래서 그 한 여인이 되고 싶어. 나는 결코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은 되지 않았어. 그걸요, 서로가 만나면서 그 피해 있는 사람, 숨어 있는 사람들이 공감하고 나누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요, 이 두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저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가룟 유다의 삶을 따라 살고 있다, 그렇게 생각해요. 저부터라도 그렇습니다. 자꾸 사람 두려워하고요, 여론 두려워하고요. 우리 입으로, 입으로 있잖아요. 말할 때 사람 살리는 말 하지 않고요, 사람 죽이는 말 하거든요. 쑥덕공론 하거든요. 우리 스스로가 삶을 살아가면서 그런 일들이 참 많거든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내가 과연 어떤 입장에서 이 말씀을 받아들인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예수님은 이 사, 사실을 다 알고 계셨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유월절을 준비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무교절의 첫 번째 날, 즉 유월절 양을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유월절 음식을 어디에 가서 준비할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 가운데서 두 명을 보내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성으로 들어가거라. 물병을 든 사람을 만나면 그를 따라가거라. 그가 들어가는 집의 주인에게 선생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방이 어디냐고 물으십니다 라고 하여라. 그러면 집주인이 너희에게 준비된 커다란 다락방을 보여줄 것이다.
그곳에서 음식을 준비하여라. 제자들이 떠나서 이 성, 성으로 갔, 들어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이야기하고 똑같은 병행구절처럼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 어린 나귀를 타시고 입성하실 때 예수님께서 성으로 들어가서 사람 만나거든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라. 잠깐 빌려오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음식을 준비하여라. 그곳에서 내가 탈 정말 새끼 그 나귀를 준비하여라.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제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은요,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면 됩니다. 거기 전혀 토를 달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였습니다. 따라합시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래서 유월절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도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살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이게 제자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행해야 돼요. 여러분, 요한복음 이 장에서도 말씀했잖아요. 예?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하여라. 참 우리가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단순한 일입니다. 쉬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이 단순한 것이 우리에게 복잡하게 받아들여지고 이 쉬운 일이 매우 어려운 것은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과 여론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을 딱 지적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쉬운 성경입니다. 저녁이 되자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과 함께 그 집으로 가셨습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배반할 것이다. 자, 이, 이까지만. 지금 박해 상황 가운데 많은 피해에 있던 성도들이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배반할 것입니다. 그럼 그 한 사람이 내가 될 수 있다.
라고 지금 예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제자들이 근심하면서 한 사람씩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설마 제가 그 사람입니까? 내니까? 이 그림은요, 그럽니다. 주여, 설마 나는 아니겠지요? 그 배신하는 한 사람이 말입니다. 다른 성경에는 이 말씀을 주여, 내니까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과 제가 계속해서 물어야 될 기도 제목이 바로 이겁니다. 설마 저는 아니겠지요? 내니까? 한번 계속적으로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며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사람이다. 인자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죽지만 인자를 넘겨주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신에게 더 좋았을 것이다. 아멘. 여러분, 이 그림을 다시 한번 잘 보시면서 한번 따라합시다. 주여, 설마 나는 아니겠지요? 주여, 내니까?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면서 하루를 보내시는 이 귀한 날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설마 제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겠습니까, 주님? 저는 아니겠지요. 아, 저는 아닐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그 시대의 제자들과 숨어있는 많은 사람들과 그리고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 이 모습이 혹시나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이 아닐지, 그 한 여인을 꾸짖고 있는 그 사람들이 아닐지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가룟 유다가 아닐지, 내가 가룟 유다가 아닐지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들이, 내가 그 한 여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그렇게 고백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사람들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